침실이 자꾸 지저분해진다고요? 정리 기준만 딱 정하면 훨씬 편해져요. 첫 번째, 옷 정리. 안 입는 옷 때문에 옷장이 꽉 찼나요? 삼 개월 동안 안 입은 옷은 과감히 정리하세요. 두 번째, 수건 정리. 수건은 쌓아둘수록 지저분해져요. 한 칸에 다섯 장까지만. 보기에도 깔끔해집니다. 세 번째, 가구 배치. 가구가 벽에 딱 붙어 있으면 먼지가 잘 쌓여요. 살짝 띄워두면 청소도 쉽고 위생도 좋아요. 네 번째, 쓰레기통. 큰 쓰레기통은 금방 냄새납니다. 작은 걸 두고 자주 비우는 게 정답. 다섯 번째, 발매트 관리. 오래된 발매트는 세균 덩어리. 매주 교체해 쾌적한 침실 유지하세요. 침실은 휴식 공간. 불필요한 건 줄이고 관리 습관만 지켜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더 많은 청소 꿀팁이 궁금하면 좋아요 and 구독. 여러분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